안녕하세요. 오늘은 설 전날이에요. 어, 날짜로는 <clears throat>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토요일이고요. 내일이 설날이라서 아, 일박 이일 어디 <laughs> 호캉스라도 갔다 오려니 얘들이 그냥 눈에 밟힙니다. 오랜만에 영상 한번 찍어보는데 이거는 뭐 나중에 내가 <laughs> 한번 보려고 찍어 놓는 거니까 혹시 보시는 사람들 있으면 그러려니 해주세요. 아, 요번에 내 생일 이후로 <laughs> 내가 다육이한테 완전 빠져버려가지고 다빠가 돼버렸네. 다빠. 너무 많이 드렸어요. 음, 요런 경매도 엄청 많이 받았고 또, 음, 요런, 아, 이 아이는 생일날 선물 받은 거고 그 뒤에 뭐 파랑새도 들어오고 또 요번에 새로 애기들 또 많이 들어왔고 라즈베리 아이스도 가만 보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영상 찍어 놓으려고 그럽니다. 아, 폴리나도 이쁘고요. 음, 아메스트로는 경매 받았는데 어, 그냥 싸게 경매 받아서 저렴한 줄 알았더니 또 그렇지도 않은가 봐요. 그리고 너무 예쁜 파랑새 있었는데 작은 거 꼬맹이 또 한번 드려봤고 로제 이렇게 <clears throat> 영상 찍으면서 이름 외워보려고 찍어봅니다. 이름 다 불러볼게요. 오늘은 아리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매창이 이렇게 이쁜 줄 몰랐어요. 아이고, 사이에 저기 뭐가 끼었는데 내가 입으로 불어보니까 안 돼서 이따가 뽁뽁이로 한번 풀어줘야 되겠네. 원종 마리아. 하, 마리아 가족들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또 아라피, 아 이쁘다. 아리엘, 아리엘 엄청 음, 경매로 싸게 들어오네. 그 다음에 레드다이아 이, 이 두짜리 어, 얘는 그린애플 삼방금. 예쁘다, 예뻐. 아유, 예뻐라. 그리고 티피. 얘는 링고스타든가? 아우, 예쁜데. 링고스타도 너무 예쁩니다. 여기도 마리아. 무슨 마리아? 볼까요? 어, 다이아 마리아. 다이아 마리아. 얘는 로렐라이, 내 이름이죠. 내 이름이어서 <laughs> 얼른 데리고 왔는데, 아, 정말 이름만큼 예쁘네요. 신비스럽죠? 이름만큼. 그 다음에 얘는 내가 본 애 중에, 우리 집에 있는 애 중에 가장 손톱이 날카로운 아이인데 이름이 뭐였더라? 잠시만요. 가젤. 아, 맞아, 가젤. 아, 대단합니다. 블루서핑, 엠마 왓슨, 젤리, 엠마 왓슨 젤리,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 얘는 내가 첫눈에 반해서, 와, 비싸더군요. 경매로도. <laughs> 경매로 비싼 애들 좀 여러 명, 여러 명이라고 할래. <laughs> 나는 늘 명이다. <laughs> 여러 마, 여러 개 데리고 왔어요. 음, 그리고 여기는, 어, 얘도 이름이 뭐였지? 펄본, 펄본베르크 금. 음, 예쁘다. 예쁘고요. 얘는 핑크체리. 핑크체리. 핑크 가죽이 이쁘더라고. 그래서 핑크를 한번, 요런 애들을 한번 쭉 몇 개 더 데려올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베라선, 캐슬린 핑크 보석, 캐슬린 핑크 보석 요렇게. 어, 요거는 서비스 들어온 애예요. 화사. 핑크 제니 보석 젤리. 저 이런 거 잘 모르는데 젤리 한번 해봤어요. 젤리도 경매. 에휴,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새로 들어온 수연 <laughs> 천오백 원 경매. 이쁘죠? 너무 이쁩니다. <clears throat> 얘는 롱분이 없어서 어, 어느 음, 유튜버님 보니까 전부 플라스틱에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우유병 잘라서 한번 심어봤어요. 음. 음. 그리고 런요니는 내가 제일 처음 다육이 처음 시작했을 때 들어온 애인데 이 년 됐죠. 그런데 이 년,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했나? 그, 아니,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일 년 삼월부터 했구나. 그러니까 이 년 꼬박 된 아이인데 요렇게 이쁩니다. 저 일 밑에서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나고 처음으로 내가 경험해보는 아이. 음, 예쁘죠? 그리고 또 새로 들어온 아이가 음, 여기 아가보이데스 매창, 아가보이데스 매창 이렇게 군생. 아, 진짜 이뻐요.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 그 다음에 산타마리아. 산, 어, 산타마리아. 이렇게 삼 두짜리인데 이 두죠. 이 두인데 어, 여기는 아가가 하나 빵긋 얼굴 내밀고 있어. 까꿍하는 것 같아. 우리 가족 같습니다. <laughs> 예뻐요. 아, 싱싱하고 예뻐요. 이게 뭐 다져줘야 되겠죠? <laughs> 그리고 고사홍. 고사홍도 처음부터 같이 나랑 지내온 애인데 요즘에 이뻐지네요. 아, 내가 구박 많이 했는데 아, 물드니까 이쁩니다. 잎도 넙대대해졌 하지만 엄청 잎물 좋아진 거예요. 예뻐요. 진짜 예쁩니다. 아유, 예뻐. 여기는 플로리디, 아, 뭐지? 플로르블랑, 플로, 플레르블랑. 아, 맞아요. 처음부터 이름이 어려웠는데 플레르블랑인데, 음, 작년 여름에 들어왔는데 육 개월 좀 지났는데 그래도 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얘는 요번에 나나우쿠민이 나나오쿠문이 요번에 새로 들어왔고 애기도 하나 달고 왔네요. <laughs> 귀여워. 그리고 얘는 어, 흔한, 흔한 아이죠. 얘는 이름이 브론즈금, 맞아. 브론즈금이었어요. 이뻐요. 그리고 마리안느, 마리안느입니다. 아, 요런 애들은 진짜 자태가 물들어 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베르하임. 야, 도도하죠? 베르하임. 그리고 라탐. 요거는 되게 많이 봤어요. 다른 영상에서도. 그래서 저도 한번 대, 드려봤는데, 음, 아직은 옆에 이렇게 있어서 얼굴이 이쁜지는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쁘네요. <laughs> 그리고 플로리디티 이 두짜리 하나 들어왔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스텔라 로나 예뻐요. 예쁩니다. 그 다음 핑크로즈. 핑크로즈는 음, 아까 뭐였지? 핑크 체리. 맞아. 핑크 체리 보고 너무 예뻤는데 핑크로즈가 있어서 또 핑크로즈를 한번 드려봤고요. 그리고 얘는 원래 있던 아이인데 이름을 몰라요, 제가. 그리고 치와와 들어왔어요, 이번에. 그 다음 원종, 음, 도감마리아. 어, 마리아가 아주 매력적이에요. 그래 놓으니까 유튜버마다 마리아 마리아 하더라고요. 했더라고요. <laughs> 이제 알았어요. 얘도 역시 이름을 음, 모릅니다. <laughs> 흔한 것들 같은데 저는 모르네요. <laughs> 그리고 피치캔디는 제가 적심을 해서 어, 얘를 머리는 얘 이렇게 키우고 밑둥에는 자구가 두 개 나왔어요. 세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소멸되고 두 개가 남았는데 걔들은 또 따로 한번 키워보려고요. 그리고 라이언. 라이언은 어떻게 물이 들려나? 그거 피멍 뭐 그런 건가? <laughs> 그럴 것 같죠? 그 다음에 블루, 어, 블루라이트, 블루라이트. 맞아, 블루라이트예요. 분이 좀 큰가 싶기는 하네요.
음, 이렇게 소개해 봅니다. 아직 조금 남았는데 그거는 또 따로 영상 따로 다시 찍어 볼게요. 아, 정말 이뻐요. 아침에 일어나면 얘들하고 인사 한번 해야 되고, 또 해가 이렇게 떠도 얼굴 다 태워가면서 여기 서서 계속 이야기하고 놀고 정말 사랑을 줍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